포탑이 땅보다 포탑이 그리고 포탑이 몸으로
빛내는 걸 보게 되네요.
네. 정말 오랫동안 유지됐던 젠지조의 기념을 내면서 새로운 별로 우뚝 섰죠. 맞죠? 그림이 그러네요. 젠티 젠지 돌돌돌 젠티 시장이었는데.
일단 오늘 우승할 수 있게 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좀 저희 팀원들 4명과 저희 감독 코치님들이 너무 다 같은 마음으로 <clears throat> 잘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우승했다고 생각해서 다들 너무 고맙고 우승은 너무 고맙고 네, 앞으로 남은 롤드컵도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. 어제 이제 T1전 승리하고 나서 기자회견에서 제가 당연한 것도 없고 영원한 것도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거를 네, 그 말을 제대로 증명한 것 같아서 오늘 우승이 너무 뜻깊었고요. 실제로 경기 내용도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더 격하게 올라오는 우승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그래서 너무 좋고 팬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. 이제 남은 월즈도 저희 팀에 이제 월즈 때 워낙 우승한 선수가 두 명이나 있는데 두 선수 다 우승했을 때 당시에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면서 우승했었으니까 믿고 월즈 가보겠습니다.
네. 일단 우승해서 너무 좋고요. 일단 우승하기 직전까지도 저희가 이렇게 우승할 줄 몰랐었는데 이제 마지막 세트까지 하면서 계속 첫 판, 두 판, 세 판 하면서 성장하는 느낌 개개인 좀 느끼면서 팀원들이나 이제 감독 코치님이 엄청 애써주시고 좀 끝까지 신뢰 안 잃고 열심히 해준 덕분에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또 아직 이제 LCK가 마무리돼서 이제 좀 LCK에 대해서는 이제 웃을 수 있게 됐는데 결국 올해 마지막은 월즈라 생각해서 꼭 월즈에서도 그 마지막에 웃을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은 이제 같이 열심히 달려와준 선수들과 코치 감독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한화생명 e스포츠 사무국분들 그리고 항상 저희에게 아낌없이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오늘도 옥곽을 갈 줄 몰랐는데 풀세트에서 역시 집중력 싸움을 갔을 때 저희가 정말 잘하는 팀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계속 세트를 치르면서 더 강해지는 느낌이 들었고 그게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
네, 저도 오늘 다 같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로 우승이라는 값어치를 얻어서 좋은 것 같고 팬분들 응원에도 힘을 얻어서 더 열심히 한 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남은 롤드컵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으로 꼭 높은 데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선수단 다 같이 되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일단 기쁘고 또 일단 단기적으로는 뭐 서머 시즌 우승이 목표였지만 장기적으로는 또 롤드컵 우승이 목표니까 긴장 놓지 않고 또 잘 준비해서 좋은 결실 맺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아, 네, 오늘 직감했을 때는 1세트 때 저희가 좀 엄청 유리한 고지에 있다가 역전을 당하고 저희 3차 억제기까지 저희가 밀려난 상황이었거든요. 네. 그 상황에서 마지막 한타로 저희가 설계를 잘 해놓은 걸로 가능성이 엄청 좀 희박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그 1세트를 잡음으로써 오늘 밴 픽도 좀 더 확실해지고 상대가 무엇을 준비했는지랑 무엇을 이제 꺼려 하는지를 그런 구도 정립이 어느 정도 돼가지고 1세트 그 경기를 잡았을 때 우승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올해 목표.
아, 네. 올해 목표는 이제 남은 대회가 월즈인데 저는 뭐 항상 그랬듯이 월즈가 아직 없다 보니까 선수 경력에서 꼭 올해 월즈 우승 트로피 들어보고 싶습니다.
사실 되게 믿기지 않아서 뭔가 소리치거나 그런 좀 반응이 느리게 나왔던 것 같고요. 끝날 때까지도 되게 저는 정말 넥서스를 파괴하기 전까지도 정말 좀 믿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약간 비슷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작년에도 많은 분들이 T1의 우승을 많이 점쳤었는데 그날 당시에도 그냥 오늘 하는만 잘하면 되는데 뭐가 문제지라는 약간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오늘도 매한가지긴 했는데 오늘은 그냥 저희가 더 잘한다고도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 생각보다는 그냥 잘하자 정도였던 것 같아요. 네.
일단 게임 지고 나서도 계속 할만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제 팀원들과 감독 코치님들끼리 이제 잘 소통을 해서 방향성을 다시 잡아간 게 그쪽 방향성이 좋아서 이렇게 승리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일단은 이제 월즈 우승하고 나서 좀 그 이후로부터 좀 LCK 내에서 성적이 좀 잘 안 나온 것도 있었고 좀 개개인으로서 좀 만족하지 못한 시즌을 계속 보내고 있었는데 좀 계속 하면 하면 좀 거듭날수록 좀 제 개인적으로도 좀 성장하고 있다고 느꼈었고 계속 자신감도 생겼고 좀 이번 서머를 계속 하면서 팀적으로도 좀 뭔가 너무 좋아지는 게 느껴졌어가지고 그냥 팀원들 더 믿고 저 자신 믿고 경기했던 것 같아요.
저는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이때까지 했던 것처럼 계속 자신을 믿고 꾸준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고 이제 월즈가 포맷이 바뀌어서 처음 이제 변경된 포맷으로 해보게 되는데 되게 기대가 되기도 하고 또 월즈라는 무대 자체가 굉장히 좋은 추억이 많고 또 즐거웠던 경험이 많아서 즐겁게 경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.
일단 T1전을 거치면서 좀 거기서 저희가 더 자신 있는 조합이 또 생겼고 그런 픽으로도 한 번쯤 이기고, 그리고 이제 사실 승자전 때 젠지 상대로 꺼냈던 조합, 그러니까 졌었던 조합도 오늘 결국은 다시 꺼내서 이겼는데 결국 그냥 선수들이 승리를 하면서 더 문제점들이 많이 보완이 되고 또 승리에 대한 감각들이 또 생기면서 오늘 우승으로 좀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.
만나면 너무 재밌을 것 같고요, 일단. 그리고 사실 오늘도 그렇고 뭐 월즈에 가서도 그렇고 제가 함께 했었던 이제 동료였던 그런 선수들과 맞붙으면 사실 되게 오묘한 기분이고요. 그래도 최대한 감정은 배제하고 선수 대 선수로서 이제 경기에 저는 온전히 집중하고자 합니다. 네.
일단 경기 일단 상대 팀이 워낙 잘해서 다이브 각이 조금만 나와도 많이 노려지는 상황이 많았던 것 같은데 그 와중에 또 제가 최대한 대처를 잘 하려고 생각을 많이 했고 뭐 상대 뭐 생각 많이 했고 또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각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많아서 네, 잘 대처됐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 부분은 항상 제가 선수 생활하면서 큰 원동력이 되고 항상 큰 기쁨으로 다가왔던 것 같고요. 약간 뿌듯함이 엄청 있는 느낌이에요. 그런 경우를 이제 만들었을 때. 그래서 오늘도 엄청 뿌듯했고 오늘은 근데 이제 경기 자체가 워낙 상대한테 한 번도 못 이기고 이번 연도 이제 많은 분들이 젠지가 우승할 거라고 예상한 와중에 5세트까지 가서 치열한 접전 끝에 또 이겨서 기분이 더 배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일단은 이제 아무래도 지금 LCK 내에서 이제 우승을 하려면은 결국 <clears throat> 상위권에 있는 미드 라이너 선수들을 다 이겨야만 이제 우승을 할 수 있다 생각했었고, 또 이번 시리즈에서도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도 미드에서 제가 좀 잘 해야만 결국 우승할 수 있었다 생각했어가지고 좀 4세트에서 좀 유리하게 저희가 게임을 이긴 상황에서 좀 직감을 했었긴 했는데, 그래도 5세트를 결국 이겨야만 하는 상황이었는데 또 4세트 때 너무 좋게 역전했던 것 같아서 5세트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 일단 당연히 제가 이거는 져야 될 무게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일단은 월즈가 더 중요하다 생각해서 일단 월즈에도 메타가 많이 바뀔 거고 그 상황 속에서 좀 잘 대처해야만 결국 또 우승이라는 걸 얻을 수 있다 생각해서 좀 남은 시간 연습도 계속 하면서 좀 팀원들이랑 더 말 맞춰서 좀 네, 합을 더 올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월즈까지.
사실 이제 5세트에는 저희가 4세트랑 비슷한 조합을 좀 구상하려고 했었는데 젠지가 이제 밴 픽을 조금 더 이전에 블루에서 했던 밴 픽이랑 좀 틀어지면서 저희가 늘상 좀 했었던 그런 뭐 직스바이, 뭐 요네 이런 쪽으로 저희가 잘하고 잘할 수 있는 조합을 선택을 하게 됐고 마지막 경기니까 계속 결승전 들어가기부터 뭐 조금 더 내려놓고 편하게 해야지 너희가 좀 더 게임도 잘 보이고 뭐 집중할 수 있다 이런 얘기 했는데 또 5세트 가서도 뭐 잃을 거 없으니까 후회 없는 경기하고 최대한 편하게 게임하라고 좀 했던 것 같습니다.
일단 오늘 경기 흐름이 리헨즈 선수가 블리츠크랭크가 아니면은 까다로울 게 없다고 생각을 했고요. 저도 블리츠에 자신이 있어서 뺏어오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블리츠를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저는 제가 지금도 굉장히 기억에 남는 그런 순간이거든요. LPL 이제 중국에서 활동했을 때 많은 분들께 너무 이제 과분할 만큼의 어떤 사랑과 그런 관심 그리고 응원을 많이 받았고, 제가 LPL이든 LCK든 어디에서 뛰든지 상관없이 계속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, 보고 싶어 하시는 그런 장면을 오늘에서야 좀 보여드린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.
일단은 아무래도 이제 포항이랑 경주가 거의 바로 옆이라서 어릴 때 좀 초등학생 때나 그럴 때 현장 체험 학습이나 약간 수학여행으로 많이 왔었던 기억이 있어서 엄청 힐링하기 좋고 엄청 편안한 도시라고 생각했었는데 오늘도 이렇게 경기를 우승하게 되면서 좀 역사 깊은 도시에 저희 한화생명 e스포츠가 좀 깊은 역사를 다시 한번 새긴 게 엄청 뿌듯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
<clears throat> 팀에서 맡은 포지션이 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좀 안 좋은 모습이 많이 보일 수 있는 건 저도 뭐 어느 정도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저는 팀의 승리가 최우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그런 거에 있어서 크게 스트레스 받지는 않는 것 같고 또 뭐 밴 픽 과정이나 그 인게임 플레이 내에서도 감독 코치님들이 저를 많이 믿어주는 게 제가 느껴져서 좀 자신감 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일단은 제가 이제 있어본 팀들 중에 이제 프런트 분들이 저희 선수들과 이제 선수단을 너무나 잘 챙겨줘서 일단은 연습하는데 너무 엄청 도움이 됐었고, 사실 이제 작년에 합류했을 때 작년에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야 됐는데 좀 못 보여드린 게 너무 아쉬워서 올해 좀 잘하겠다고 다짐했었던 걸로 좀 오늘 결승에서 꼭 우승하고 싶다 생각했는데 우승해서 엄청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.
저는 우선 좀 시즌 내내 열심히 다 같이 달려왔다 생각해서 그냥 집에서 좀 푹 잠도 자면서 그냥 쉬고 싶은 게 제일 첫 번째 목표, 휴가 목표입니다.
네, 뭐 저는 더 뚜렷하게 생각나는 거는 이제 주변 이제 시즌이 아예 LCK가 끝났다 보니까 주변 뭐 LCK 선수들이었던지 뭐 동료 과거 동료였던 친구들이나 뭐 감독 코치님이나 이렇게 밥 한 끼 먹으면서 휴가를 네, 재밌게 즐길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일단 이번 플레이오프 기간이 너무 길었어가지고 좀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운동을 좀 안 했었는데 이번에 좀 쉬면서 운동 좀 하고 좀 다시 체력적으로 좀 키워서 좀 월즈 때 더 건강해서 연습에 아니 그 게임 잘할 수 있도록 네, 운동하면서 쉴 것 같습니다.
딱히 생각나는 건 없지만 지금 당장은 정말 하루 정도는 그냥 침대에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습니다.
네, 푹 쉬고 지인들도 만나고 다른 게임도 하면서 쉴 것 같습니다.
저는 이제 동미참 예비군이 잡혀 있어서 그거 빨리 해결하고 남은 시간 좀 에너지 충전할 것 같습니다.